일터소명 묵상, 아랫사람 겸손하게 때를 기다리라. 어제 우리는 윗사람으로서 어떻게 본을 보여야 하는지 베드로의 권면으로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이어서 아랫사람의 자세에 대해 겸손을 강조하는데 아마도 베드로가 상하관계의 미덕을 예수님에게 배웠을 것이라고 상상해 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그 일은 집안의 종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일에 대해 평가하며 교훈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은 지도자로서 본을 보이셨고 제자들이 본받아 겸손하게 서로 섬기기를 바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먼저 베드로는 젊은 사람들이 지도자에게 순종하라고 권합니다. 권위는 하나님의 대리 역할을 하는 것이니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의 가르침을 따르라고 합니다. 순종은 내 주장을 다 한 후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합리성을 백 퍼센트 확보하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생각하는 합리성이 다른 사람에게는 불합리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일단 하나님이 세우신 윗사람의 명령을 따르고 순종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윗사람에게는 보통 안목이 있습니다. 장기적인 포석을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마도 베드로의 권면은 그것을 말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이런 순종은 특히 베드로가 권면하는 공동체에 곧 임할 박해와 고난의 때에 더욱 그 빛을 발할 것입니다. 힘을 합해 박해의 고통을 이겨내기 위해서 지도자의 권위를 세워주고 따르는 일은 중요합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리더를 중심으로 힘을 합하는 팔로워십이 필요합니다. 베드로는 젊은 사람들에게 겸손의 옷을 입으라고 합니다. 보다 정확하게는 겸손하게 허리를 묶으라고 권합니다. 여기서 허리를 묶는다는 말의 뜻은 일하는 것과 연관됩니다. 치렁치렁한 겉옷을 입고 다니는 유대인들이 일을 해야 할 때는 허리를 묶어서 옷이 거추장스럽지 않게 했습니다. 마치 한복 입은 여인이 부엌일을 할 때 허리에 끈을 질끈 동여매는 것과 비슷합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예수님도 일하기 위해 수건을 허리에 두르셨습니다. 일하는 사람이 가져야 할 기본적인 자세가 바로 겸손이라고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는 대적하시지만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아랫사람들에게 때를 기다리라고 교훈합니다. 아랫사람들이 범하기 쉬운 가장 큰 실수는 아마 성급함일 겁니다. 성급하기에 교만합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을 향해 잠언에서 가장 자주 강조하는 교훈이 교만에 대한 경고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젊은 사람들의 교만은 나도 리더가 되지 못할 이유가 없다는 생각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때가 되면이라고 말합니다. 아직 도달하지 않은 때를 착각해서 자기 주장을 하며 호들갑을 떠는 태도가 바로 교만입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젊은 자들 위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장로들이 있습니다. 우리 일터에는 아직 윗사람이 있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닌 것입니다. 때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베드로가 말하는 높이시는 때는 궁극적으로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에서 얻을 영광을 뜻하지만 이 세상에서 젊은 사람들이 오르게 될 윗사람의 위치도 의미합니다. 아랫사람들도 그렇게 윗사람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틀림없이 옵니다. 이렇게 윗사람에게 순종하고 겸손하며 때를 기다리는 아랫사람들에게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높이십니다. 고난 후에 영광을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고난 후의 영광, 이것은 바로 베드로전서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베드로가 박해의 먹구름이 드리운 교회 공동체에 주었던 상하 관계의 권면은 일터 세계에도 적용됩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일터의 상하 관계가 더욱 힘들어집니다. 고난을 견딘 후에 영광이 있음을 기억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윗사람에 대해 답답해하느라 아랫사람으로서 반드시 해야만 하는 역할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소서. 리더십과 팔로워십을 발휘하면서 일터에서 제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잘 판단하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